제가 이번에 준비한 슬라임은 오로라 슬라임입니다. 오로라 슬라임. 오로라를 제가 약간 다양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매력을 오로라로 표현을 해보려고 저희 시그니처 슬라임 오로라 슬라임을 준비해봤습니다. 세 가지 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을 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요. 이 색을 이제 보라색 슬라임, 파란색 슬라임, 빨간색 슬라임을 각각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통 안에서 섞어줄 겁니다.
오. 아, 세 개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세 개를 만들어서 한 통에 담는 거지.
오.
전 진짜 이뻐요. 일단은 <clears throat> 클리어 슬라임에 색소를, 보라색 색소를 제일 밑에 깔아줄 보라색 색소를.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니야.
갈색 넣어보는 거 어때, 오로라에? 알았어. 저 죄송한데 손 한 번만 더 씻고 와도 돼요? <laughs> 어렸을 때 그 흙장난 막 하고 진흙장난 하면은 손톱 이렇게 끼잖아.
똥 잘못 닦은 것 같아. 빨리 씻고 와. <clears throat> 보기 좀 그래. 아! 저거 이상해. 이거 나만 볼 수 없다. 여기 놔두고 보라 할 거. 여기서 같이 보세요. 이렇게. 여기 세 개 완성됐습니다. 보라색. 여기다 조금 더 넣을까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더 넣을까 말까요? 조금만 더 넣자. 한 두 방울.
너무 진하지 않아?
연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
아, 색깔 이뻐요 지금? 다행이다. 그러면은 보라색은 여기까지 색을 내줄게요. 이 정도. 이 정도까지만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늘따라 비버 같대 오빠도. 근데 좀 약간 오늘따라 살쪄 보이게 나오잖아요?
밑에서 해서 그래.
아 그래?
나 살 찌긴 쪘어.
어 맞아. 그리고 이제 빨간 색깔 슬라임 만들겠습니다. 근데 좀 시간이 갈수록 탱탱해지는 것 같은 느낌은 왜 그런 거죠? 좀 약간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조금 더 탱탱해져요. 삼식님 손 큰가요? 오빠 손 큰 편인가?
나 손 작아. 작은 편이야.
아, 손 큰 것 같은데?
작은 편이야.
아, 수분이 날아가서 탱탱해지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수분이 날아가서 탱탱해지면은 더 넣어야 되나? 그 물 같은 거를? 정말 하기 싫은데 작가님이 스케치북으로 왜 손 얘기를 꺼내가지고 손을 대보라고 하거든요. 둘이 손 대봐요라고 스케치북에. 이 왼손을 줘야지.
아, 뭐해?
웃어. 웃어. 카메라 한번 보고. 저희는 이 정도 차이 나요.
자, 빨간색. <laughs> 자, 빨간 색깔 슬라임 완성했고요. 탱탱해졌어.
만져봐도 돼요?
손 씻었으니까 만져. 만지는 동안 저는 다시 파란 색깔 슬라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만져.
오.
좋지? 이쁘지 않아? 자, 이렇게 이번엔 파란 색깔 색소를 이것도 섞어줄게요.
오, 서넹아!
어?
대박. 이거 다 같이 여기 올리면은 아이스크림. 딸기, 포도, 초코.
뭘 올려도 똥이 그냥 생각날 거야.
넌 잘못 없어.
<laughs> 오빠가 잘못했어.
나 솔직히 좀 기대돼.
뭐?
편집했을 때 이게 과연 어떤 거로 나올지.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편집이 돼서 이게 KBS에 나올지 정말 궁금해요.
초코칩이라고는 했는데 사실상 이런 모양이면 초코칩이 좀
아니, 분명히 작가님이 이거 촬영하실 때 이쁜 슬라임, 좀 특이하고 이쁜 슬라임 하라 했는데 이렇게 특이할 줄은 몰랐네, 진짜로. 아니, 이쁜 슬라임을 해야지. 너무, 너무 이상한 슬라임을 했어. 보라 색깔, 빨간 색깔. 헉, 진짜 이쁘다. 그리고 파란 색깔 슬라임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통, 제가 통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 통에 담을 거예요. 이 통에 보라 색깔을 넣고 이제 빨간 색깔, 파란색을 차곡차곡 이렇게 쌓아서 오로라처럼 표현을 할 건데 넣을 거야.
옆에 저거는 안 넣어?
그래서 이 보라색을 먼저 넣기 전에 여기 이쁜 이걸 뭐라 하죠? 파츠? 파츠들을 추가해서 넣어줄 겁니다.
아, 비즈.
아, 비즈. 그래서 비즈 일단은 보라색에 이거나, 자, 이거 동그란 비즈 같은 거랑 그리고 하트 모양의 파츠가 있는데 뭘 넣을까요? 아, 비즈 동그란 거.
하트?
둘 다 넣으래. 뭐가 많아? 하트?
하트 갑자기 또 하트가 많은데?
그럼 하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서넹아 좋은 생각 났어.
응? 하지 마.
이거 내가 만든 슬라임 옆에다 치워놓고 이 쿠키만 하나에 땅바닥에 놓고 이거 치우자. 그러면 이거 어때? 슬라임 같지?
<laughs> 야, 이게 훨 낫다.
어때? 그지? 약간 좀 슬라임 같지?
이게 훨 나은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 방송 또 보러 이거 올 거란 말이야.
맞아.
이렇게 해놓자. 나 만지는 척 할게.
그래, 그래. 먹자. <laughs> 자, 짜잔.
오.
벌써 이쁘죠? 여기다가 멈출 수 없어요. 여기 위에 보라색이니까 보라 색깔 살짝 반짝이는 글리터 같은 거라 해야 되나? 약간 종이를 자른 듯한 그런 파츠를 또 추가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짝이를 뿌려주고 또 이번에는 파란 색깔 반짝이 가루예요. 이거는 가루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루를 좀 많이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 진짜. 지금 너무 예뻐. 자, 이걸 섞지도 않았는데 너무 예뻐요. 자, 이제 섞어줄게요. 자, 이거를 섞으면은 약간 반짝이는 보라 색깔 슬라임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동그란색, 동그란 비즈도 많이 많이 넣어주겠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탱탱해. 삼식 오빠랑 슬라임과는 이제 차원이 다른 이제 그런 보라색 슬라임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clears throat> 여기 바닥에, 그리고 이게 가라앉을 때까지 이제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슬라임을 제작을 할 건데요. 빨간 색깔 슬라임에는 빨간 색깔 또 가루를 뿌려주겠습니다.
아, 얘 넣는 가루야 이거? 아, 안 섞이는 거네.
가루, 빨간 색깔 가루 넣어주고요. 반짝반짝 거리는 게 이쁘기 때문에 여기다가 아까 삼식 오빠가 똥 슬라임에 넣은 것처럼 저도 동그란색 파츠를 넣어줍니다. 똑같은 파츠인데 다른 슬라임 나오죠? 자, 이거를 좀 많이 많이.
복잡하고 너무 어려워.
그렇다고 해서 난 저렇게 저런 슬라임 만들진 않을 거야.
간단하고 이뻐.
<laughs> 이뻐? 그럼 가지고 놀아, 이쁘면.
난 만족해.
왜 이쁜데 별로 안 가지고 놀아? 어? 이렇게 해주고, 뭔가 부족한데? 여기에 하트가 있거든요. 하트 종이 같은 파츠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아끼지 않고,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넣어주고. 진짜 이쁘다. 짜잔. 자, 빨간 색깔 슬라임이 완성됐습니다. 이쁘죠? 짜잔. 자, 이 빨간 색깔 슬라임은 지금 바로 보라색을 얹어주는 게 아니라 가만히 놔두고요. 파란색이랑 이제 겹쳐서 놔둬야 되기 때문에 파란색 완성시킨 다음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슬라임에는 뭐를 넣지? 파란색 슬라임에는 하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이거 한 6개?
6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6개 넣고, 그리고 또 뭐 넣을까요? 추천! 하트? 또 하트? 또 하트 넣어줄게요.
이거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이거 큰 거?
하나 줄까?
예.
피똥 쌌다. 자, 이걸 섞어주겠습니다. <laughs> 무시.
아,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맞아. 내 컨셉은 초코칩이야. 맞아.
이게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잊지 말자.
짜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펼쳐드릴게요. 한번. 뭐야? <laughs> 오빠도 펼치게?
짜잔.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난 진짜 이뻐. 아. 근데 이거 혹시 이렇게 같이 만드는데 저만 나갈 수가 있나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화면 두 명 있는데 내 쪽은 다 모자이크 시키고 니만 나간다고?
아닌가, 여기.
<laughs> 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그렇게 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완성이 됐으니까 오로라 슬라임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라색을 제일 밑에 깔았잖아요.
네.
이 위에 빨간색을 조금만 뜯어서 이렇게 반 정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도 뜯어가지고 자, 이렇게 반반 채워줬고요. 이제 또 파란색을 이렇게.
아, 그렇게 다 나누는 거야?
네.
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을 했고 여기 좀 위에다가 좀 허전하니까 이쁘라고. 원래 슬라임을 처음 뜯었을 때 이렇게 딱 뜯었을 때 이쁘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꽃 파츠를 안 넣겠습니다. 안 어울리네요. <laughs> 그냥 하트.
오, 아, 이거 완성인가요?
아직 만지지 예민해요. 만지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위에 빨간 색깔 하트.
아.
이렇게 하고 가루, 이쁜 가루도 뿌려주겠습니다.
헉, 선생님, 이거 봐봐요.
초코파이다! 진짜 초코파이 같아. 자, 이렇게. 자, 무시하기 힘들다 진짜. <laughs> 짜잔. 제 거 완성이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짜잔. 옆모습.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TV.